안녕하세요, 중고차 카와이의 정용훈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디퍼런셜 및 엔진오일 등등 소모품 정비까지 마친 익스플로러 차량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스펙부터 설명드리면 포드의 익스플로러 삼 점 오 브이식스 사륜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이고요. 십사 년 삼월 출고해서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단순 판금 한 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구백삼십만 원에 판매 예정이고요. 바로 차량 만나보실게요. 차량 전면부부터 보시게 되면 엘이디 주간주행 등 적용된 라이트 보여지고 있고요. 후드 보시게 되면 익스플로러 각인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외관 상태 보았을 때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측면부 보시게 되면 사이드 쪽에 사이드 스텝과 위쪽에 roof rack 보여지고 있고요. 휠 보시게 되면 실버 느낌의 이십 인치 휠이 굉장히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잔여량 확인해 보았을 때 아쉽지만 삼십 퍼센트 정도 잔여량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캐치 보시게 되면 이어서 뒤쪽 타이어 잔여량 확인해 봤을 때 육십 퍼센트 이상 잔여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넘어왔는데요. 후면부 크롬 몰딩이나 라이트 기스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게 되면 전동 트렁크 역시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안쪽 공간감 보여드리게 되면 삼 열 시트가 지금 폴딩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넉넉한 수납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왼쪽 버튼 보시게 되면 삼 열 시트 전동식으로 조작이 가능한 버튼 보여주고 있고요. 등받이까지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가 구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전동 트렁크 닫을 때 역시 부드럽게 잘 닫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실내 공간 넘어가실게요. 실내 들어왔습니다. 바로 시동 걸어봤을 때 웅장한 시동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옵션 설명드리면 양자석 전동 시트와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오토 주차 버튼, 이어서 전동 틸트 레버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왼쪽으로 넘어왔을 때 각종 컨트롤 버튼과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인터페이스 상단 보시게 되면 디스플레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안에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모두 조작 가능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깔끔한 화질, 매끄러운 가이드라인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조절 버튼과 공조기 시스템, 터치 방식의 공조기 시스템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 이어서 오프로드 시에 주행 모드 변환 가능한 다이얼과 경사로 주행 보조 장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넘어왔을 때 하이패스 단말기 블랙박스 보여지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듀얼 선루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열 때와 닫을 때 역시 부드럽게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이 열 넘어왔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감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보시게 되면 후열 공조기 시스템과 각종 전원 공급 장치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컵홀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트가 각도 조절이 가능한 시트다 보니 장거리 주행하실 때 굉장히 편안하게 이동이 가능한 차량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시트 상태 보시게 되면 굉장히 깨끗한 시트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천장 보시게 되면 선루프가 굉장히 넓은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삼 열 공간감 잠깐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각종 옵션들은 물론 관리 상태 역시 완벽한 익스플로러 차량 만나보았는데요. 스펙 한 번 더 설명드리면 포드 익스플로러 삼 점 오 브이식스 사륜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이고요. 십사 년 삼월 출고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말도 안 되는 가격 구백삼십만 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중고차 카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